자, 방정식의 해의 개수를 묻는 문제가 되겠는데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십일인 양의 정수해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오른쪽 보도록 하시면 수업 시간에 양의 정수해의 개수를 구하는 엔에이치 알마 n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기도 했지만, 선생님이 더 많이 여러분들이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 방법은 음이 아닌 정수해의 개수 요 방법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요. 음이 아닌 정수해가 되게 여러분들이 저 식을 고쳐주는 것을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양의 정수해는 x나 y나 z가 될 수 있는 숫자가 일, 이, 삼 이렇게 가지만 이거를 영, 일, 이, 삼 이렇게 가게끔 위에 있는 식을 바꿔줘야 된다. 그렇게 하는 것이 더 어려운 문제, 이 문제는 이제 쉽지만 더 어려운 문제에서는 어, 이렇게 영으로 시작하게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를 문제를 바꿔줘서 푸는 게 연습이 돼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밑에 거 쓰지 않을 거예요. 밑에 거 쓰는 게 편한 친구들은 펴-, 써도 되겠지만은, 어, 밑에 거 쓰지 않고요. 자, x를 x prime 플러스 일이다, y를 y prime 플러스 일이다, z를 z prime 플러스 일이다 라고 얘기해 놓고서 x prime, y prime, z prime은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? 영, 일, 이, 삼 이렇게 가고 있는 음이 아닌 정수라고 놓을 거예요. X prime, Y prime, Z prime에 영을 넣는 순간 x는 일부터 y는 일부터 z는 일부터니까 양의 정수해가 나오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 x, y, z를 이 방정식 속에 대입을 한다면 x prime 플러스 일에 y prime 플러스 일에 z prime 플러스 일은 십일이다가 되고, 그러면 x prime 플러스 y prime 플러스 z prime은 삼 넘어가죠. 삼 넘어가니까 팔이 됩니다. 그쵸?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음이 아닌 정수해 x prime, y prime, z prime을 구하기 위해 엔에이치알을 사용을 할 겁니다. 문자 세 개 중에 중복을 허용하여 여덟 개를 골라내는 경우의 수죠. 자, 그러면은 조합을 바꿔주면은 십, 씨, 팔이 되겠고, 계산해 주시면 사십오다라고 하는 정답 얻을 수 있겠죠. 오 번 골라주시면 됩니다.